냉장도 안 되더라 그냥 망가져가지고.
맛있게 먹자, 얘들아. 야, 이거 생각보다
내가 보기엔 새우가 진짜.
달달한 맛. 아, 근데 이런 데는 힘들어. 응.
어.
그리고 아, 무서워. 무서워, 미안해. 무서웠어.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내 애기가 젖었어. 음. 포카실까? 너무 싫으면.
냉장도 안 되더라 그냥 망가져가지고.
맛있게 먹자, 얘들아.
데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니, 대답해줘야지 이것도.
음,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김기지.
집에 고기판이 있어요. 어디? 손, 옷은 어디 있어? 두꺼워서 안 보여. 아, 뻑큐를 넣.
앞접시, 앞접시,
아유.
아, 이거 영광의
앞접시.
나대다
상처.
찍고 있는 거 안 보여?
나대다가 눌림. 됐어? 뭐 어때? 짜잔. 어, 맛있겠다. 오! 운동아 이거.
야, 나도 반주만 해야겠다, 그럼.
응? 안 먹는다며.
내 먹다가. 그러는 거지.
뭐야, 니 아까 안 먹는다며.
안 먹는댔잖아.
얘, 얘, 얘 아까 분명 마트에 가서 얘 마,
야, 내가 뭐 지금 지금
머리 아프다고.
마트에 마, 얘 분명 마트에 가서 뭐라 했는지 알아? 아우, 술 보기만 해도 토 나온다 이랬어. <laughs>
응?
그걸 한 세 번.
야, 이거 새우 크다.
내가 보기엔 새우가 진짜.
맛있지?
소림만 하네 이거. 야, 병원, 야, 자.
어, thank you.
처먹어라.
아니, 내가 이거 니, 니 이거 안 먹어봤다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니
너무 맛있어?
응.
음,
맛있지, 맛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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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
찹쌀, 찹쌀. 응, 음.
네.
음, 어, 맛있네.
약간, 약간 연유 맛, 달달한 맛. 응, 되게 맛있다, 운동아.
잘 시켰지? 자연스럽. 진짜 맛있어, 이거.
음.
오.
맛있어?
응, 응. 오, 맛있어. 근데 칠리가
응. 좀 더 고소하지?
응, 땅콩 소스.
일어나자마자 또 술로 해장해버리네.
응?
어제 술을 열두 시까지 먹었는데 일어나자마자 또.
야, 앞치마 너무 깜, 또 여기다 보여줘봐, 앞치마 빨리.
마라탕 맛있어.
너무 몰골에 비해 앞치마가 깜찍한 거 아니니?
귀엽네.
새우꼬리 나 먹는데? 나도 버리려고 휴지 깔아놨는데.
진심? 그 맛있는 걸 안 먹는다고?
근데 뭐 뭐 넣은 거야? 음, 다 넣네 그냥.
응.
음,
당면 같은 것도 넣었어?
응.
음, 나 당면 사랑해.
음.
선생님이랑 얘기한 거야. 아, 선생님. 응. 응, 응.
잘 맞춰준다.
맛있어.
맛있다.
야,
음, 이거 턱에 묻었는데? 저거
나 오늘 도로주행 떨어졌다.
어, 깜짝 놀랐네.
도로주행 떨어졌어?
괜찮아.
오늘 보고 왔어, 시험?
이제 한 번씩 다 떨어졌잖아.
어디서 떨어졌어?
일 차선으로 갔대잖아.
아, 그건 안 되지.
아유,
그건 안 돼.
이 차선에서 이 차선 그렇게 사고 많이 나거든.
떨어질만 했네. 깜빡이도 안 뜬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어, 가서 일 차선으로 들어가는 게 맘 편하잖아. 약간 이 차선, 이 차선 따라가는 게 너무 힘들면.
거랑 다르지. 좀 넣어놔.
아, 여기 있다. 그냥 먹어 그냥.
아, 좀 넣어놔.
아, 은혜가 넣어놔 그러면은.
<laughs> 맞아. 너 엉덩이.
내가 한번 갖다 놨는데 병원이가 다시 꺼내온 거야.
어, 언제 꺼내왔냐? 나 못 봤어.
아니 이걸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계속 먹을 거면은.
당면은 고기랑 같이
나 이거 하나 더 먹어도 돼?
뭐?
안
먹어 먹어 먹어.
그럼 내가.
돼.
안 되지. 야, 이거 정해져 있어, 개수.
진짜? 아, 네 개 있잖아. 그럼 내가 하나 더 먹는 거야.
그래, 그럼 하나 먹어. 그럼 하나 먹어.
너네들 세 개씩 먹고 난 네 개 먹는 거야.
그럼 병원이 하나 먹어.
그래, 먹어, 이 돼지야.
어, 좀 먹자.
돼지야 소리 듣고 먹고 싶어?
음, 작은 걸로 먹을게 대신에.
돼지 소리 먹, 듣고 먹고 싶어?
이거 어 좋아 나는.
아, 그럼 먹어, 그래.
뭐야, 뭔 냄새야.
말아. 어, 어, 침 튀겼다. 이거 이거 백 퍼센트 튀겨서 튀기는 소리 났어.
지금 이건 진짜 침 뱉었다. 근데 진짜 침을 뱉었다.
아, 그니까 촉촉한데?
정수기였어. 거의 분무기 분무기. 어, 병.
자, 나 이제 술 그만 먹을래.
어.
재미없네.
<laughs> 재미없네는 뭐야?
개재미. 와사비 올리, 와사비 연, 그러니까 와사비에 그 초, 저기, 와사, 아, 와사비에 올리듯이래.
어, 아 그니까 이, 아 맞네.
초밥에 와사비 올리듯이.
음,
더럽게 말 많네.
그러니까 다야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그러니까
나 지금 입, 입 꺼냈는데.
또 먹자.
입 꺼냈는데.
입을 어떻게 꺼내?
지금 말 한마디 꺼낸 거.
<laughs> 아니 입을 어떻게 꺼내? 지금 말 꺼냈는데 이래야지.
<laughs> 나 지금 입 꺼내, 뭘 입을 꺼내.
오늘 그 취한 거 아니야?
안 되네! 그래서 맨날 강변.
맞아.
나 따라한 거야?
야, 이렇게 먹어봐.
어, 풀 다 흘려. 어, 풀 다 흘려.
병원. 병원. 그러 뭐라고? 어제 많이 먹었다고?
어제 좀 많이 먹었나 봐. 아침에
헐.
고기 보자.
이거?
세트로 해. 세트로 그냥 하나 사.
오, 잘 돼 있다.
음. 많아? 아, 오천 원이네. 많지는 않을 거 아니야. 부족하면은 다른 거 사면 될 거 같아.
감자전 하나.
감자 조림 있어?
응, 저기 팔아.
이거 얼마야? 육만 삼천 원?
너가
와, 여기, 야, 병원 여기 느낌 난다.
확인하고 가야겠다. 낭만 있네.
오, 여기 장 본 거랑.
아, 괜찮아. 이 정도면 돼.
쌈장이랑 합체.
아, 비는 오지만.
얘들아, 김밥과 티라미수. 나 가방에 별의별 게 다 있거든.
야, 그니까.
데는 힘들어.
와, 고기 때깔 봐.
거긴 철판으로 돼 있지.
응.
철판이지.
고기 때깔 봐.
대박이지? 재밌게 놀자, 얘들아.
고생했다, 여기까지 오늘.
어, 해.
벌써 한 시간 흘렀어, 근데.
어, 어?
음.
감자도 따뜻할 때 먹어봐, 얘들아.
근데 이거 약간 살짝.
운동아. 아, 감자전 근데 되게 쫀득해 보여. 맛있어?
과연 그 눈, 음.
더 맛있어? 응. 맛있어. 쫀득해. 응.
아, 쫀득한 거 그래서 쫀득한데 도톰한 거 도톰해.
음.
음.
맛있다.
음.
고기도 잘 구웠어. 응.
서로 밥을 잘 안 먹으니까.
근데 숯불 맛 나서 맛있다. 숯불 맛 나서 맛있어. 이거 주말에 피크일 것 같아, 진짜.
할거 없으면 이렇게 하는 거지.
아, 맛있다.
할 거 없는데 뭐 해, 근데. 근데 이거 맛이, 맛이 달라?
뭐가 더 맛있을까요?
틀리지 않을까?
기록을 남기고 싶다. 막 처음엔 안 그랬는데 완전 나중에 가서는 완전 성인 방송 같은데?
그래?
음.
그냥 소금에 와사비도 맛있는데.
음. 근데 이게 노래 나오고 하니까 좋긴 하네.
그지? 저 금, 김쪽이 왜 저럴까?
신났어.
그런 느낌?
응. 정확하다. 근데 이게 너가 봤을 때는 김다혜랑 나랑 성격이 달라 보여?
어.
아니면 비슷해 보여?
그거야. 전체적으로 비슷해.
응.
대신에 하나하나 놓고 보면은 또 틀려.
음, 음.
어떤 게 달라?
다혜는 그거야. 까불면서 많이 까불어 그냥. 근데 너는 뭔가 차분해.
아, 어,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다?
음, 차분해.
다혜가 더 까불어?
정원이가 느끼기엔 어때? 저 얘기 들었을 때?
이건 팩트야.
다혜가 더 까분다?
응.
음.
까분다, 까분다는 난 잘 모르겠고 막 약간 다혜가 약간 말이 많아.
어.
아, 나 그거 많이 들었어. 우리 아빠한테 들었어, 심지어.
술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갔다 오자?
우리 갔다 오자 오늘.
내가 말이 맞나?
응?
말이 맞나?
어?
운동 알지? 왜?
아, 더워.
뭐야, 이러길래 뭘 꺼내나 했거든?
그러니까 나, 나도 뭘, 뭘 꺼내다 봤는데 수건.
근데 나 우리한테 뭐 얘기하려는 건 줄 알았거든? 근데 아 더워 이러고 수건 꺼. <laughs> 뭔가 했어?
응.
트릭이냐?
어.
다 뭔가 하다가 민정씨 그거 교통장애.
어? 청양고추.
기다려봐.
그래 그래 그래.
그치?
잘한다.
얘 왜 이래? 아, 왜 이래? 매워?
감자전에 싸먹는 거야?
야, 이거 아니다.
이거?
이거 나가리다. 진짜 이거 너무 맵다.
야, 너
야, 이거 진짜 매워.
아, 이제 진짜 안 할 거야 이거는.
야, 이거 진짜 매워.
차라리 나는 빡빡이.
근데 뭐 다 약간 뭐 소문.
인기쟁이겠네, 여기서.
사람을 다 좋아하네.
<gasps> 엄청 커.
엄청 좋아하네. 엄청 좋아해.
골든 리트리버인가?
아.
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미안해.
귀여워.
무서웠어. <laughs> 아, 물지 마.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미안해.
이게 팔랑팔랑거리는.
<laughs> 아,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음.
엄청 크다.
이게 뭐야? 골든 리트리버야?
골든 리트리버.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필요 있어?
젖었어, 근데 애기가.
야, 너무 귀엽게 생겼다.
근데 애기가 젖었어.
음.
좋지? 힐링이야.
자, 손 좀 치워봐.
미안. 몇 살이에요?
어, 진짜 애긴데?
일 년 반.
너무 애긴데?
애기네? 애기야, 근데 나보다 클 것 같아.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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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어나면 너보다 커. 어디로 필요한 거야?
근데 왜 되게 괜찮지 않니?
응.
어디로 필요한 거야?
응. 예쁘다. 이거 봐봐. 예쁘지?
응.
까따.
봐봐요. 열정적이죠? 대박이에요.
어, 너가 다리 두꺼워 보여. 다리 그냥.
이렇게?
응.
어떻게 찍냐고요? 이렇게요.
아, 다리 무릎 접어. <laughs> 아, 무릎 접으라고.
이렇게?
어, 아니 무릎 접어. 어, 그렇게.
가능한데?
하나, 둘, 셋.
이게 무거운.
야, 하!
아이고, 이거 두 개면은 되지 않을까? 세 개? 인.
급해.
배고파.
급해가지고.
막잔이야, 막잔.
거의 막장, 거의 막장.
찌엔.
편의점 갬성 좋다고. 편의점 갬성.
편의점 감성.
찐. 이거 맛있나 먹어봐야지.
젠젠젠.
나도 먹어볼래.
아,
막걸리.
나도 먹을래.
진짜 맛있어.
맛있어?
내 막걸리 최애야 이거.
응? 헐! 야, 바밤바 맛나.
어, 진짜?
음료수 아니나 거의?
바밤바 맛나.
그러니까.
하는 거야.
그 어디지? 그 족발집 옆에 밑에 있어. 갑자기 기억 기억이 안 나네.
뭐지?
진짜 괜찮긴 했어.
나 잘 골랐다?
응.
응, 인정.
음, 치즈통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좋아해?
응.
인정.
먹어봐, 소스.
이거 뭐야?
거의 후자마피.
괜찮아, 그냥 익숙해.
초코칩 이거 맛있다.
그지? 맛이 살짝 마탱이 같았지?
아까 그 버스 정류장 그거 할 때.
괜찮아, 아니야, 안 취했어. 아니, 안 취했어, 나는.
아니 그렇게 하면 다 또 뭐라 해. 술 취한다고.
맞아.
내가 아까 그걸 다 안 취했다고 괜히 다.
음.
그래, 옆에 봐봐. 걔는 그냥 옆에 똥 마려운 거 생겼어.
여기가 어- 맨날 또
다 똥매려운 거 아니야, 나야?
맨날 똥 이런 거 같아.
근데 좀 자주 똥이 마렵긴 해. 평소에.
병원 일주일, 너 하루에 세 번씩 마렵잖아.
야, 병원이 저 드립이 웃기긴 해. 일요일 마무리 안녕.
아야, 다 병원이도 인사 한번 해줘.
안녕.